혹시 엄마가 목이버섯 사오라고 안 했어요? 아이고, 지금 한번 톡 보내봐요. 엄마 목이버섯 필요해 하고. 음. 엄마가 톡 안 왔어 아직?
아니요, 필요 없대요.
아, 필요 없.
필요 없대요.
아, 필요 없. 아, 필요하실 수도 있는데. 어.
필요 없대요.
아, 그래. 내가 이거 계산할 때까지 친구가 오래 있던 것 같아. 어.
어,
요건 내가 살게요.
어, 진짜요?
어. 엄마가 필요 없다면은 필요하면 안 주려고 했는데 필요 없다니까 드릴게요. 한번 드셔보시고 어.
어, 감사합니다.
엄마한테 어.
네.
양주 표, 양주 목이버섯 많이 알려달라고 얘기해줘요.
네. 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마워요. 네. 네. <laughs> 필요 있으시면 구매하시고 필요 없으면 그냥 드립니다. 네. 네, 안녕하세요, 어머니. 목이버섯. 예, 양주의, 이거 양주의 명물이에요? 요게 그 생표고 같이 이제 그런 거예요. 오천 원에 지금 오백 그램씩 드리고 있어요. 몇 개씩 드릴까요? 하나씩? 네. 아, 감사합니다, 어머니. 네. 네. 자, 양주의 명물 목이버섯이 왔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어? 누구 심부름?
엄마,
엄마가, 엄마 어디 계세요?
엄마?
어, 아, 그래요? 아이고, 엄마가 뭐, 뭐 사오래?
목이버섯이요.
어?
목이버섯.
몇 개? 한 개? 아, 엄마, 엄마, 엄마 심부름도 아니고 아주 똑똑하네.
그냥 만 원만 줘도 돼요?
만 원 아니야? 얼마 있어? 만 원짜리 있어? 만 원만 줘, 만 원. 어. 삼촌이 그러면은 요거 오천 원 줄게. 또 심부름 왔으니까 천 원 엄마한테, 엄마 나 심부름값 주세요 해야 돼. 어? 삼촌이 천 원 빼준 거예요? 네. 아유, 그래 맛있게 먹고 두 손 들어야 돼. 이거 왜냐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. 그렇지. 엄마 지금 안 잊어먹게 하고. 네. 아유, 고마워요. 네. 두 개 남았어요. 네. 자, 어머니, 표, 양주 목이버섯 지금 오천 원에 지금 오백 그램씩 드리고 있어요. 네. 네? 엄마, 엄마 함께 두 개 더. 네. 생이에요, 생. 불릴 필요가 없이 바로 드시면 되는데. 아, 네. 아, 네. 그 맞습니다. 두 개 더. 네.
마지막인 거죠?
네, 마지막. 그래서 제가 세일해서 올려드렸습니다. 네. 딱 털면서, 네.
아, 네네네.
네, 사만 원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감사합니다. 네. 야, 다 팔았다. 어.
엘지 헬로비전.